입고 검수실은 작업장에 반입되는 주원료와 부원료를 검수하는 곳입니다. 작업장의 주 부원료 입고 시 자체 입고 기준에 적합한지 확인하는 공간입니다. 검사 성적서를 확인하거나 다양한 계측 장비를 활용하여 검수할 수 있습니다. 온도계 등 다양한 계측기구는 교차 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청결하게 관리해주세요. 입고된 원료에 대해 관능 검사 등 정해진 검사 방법으로 원료 검사를 실시합니다. 선별 및 검사구역 작업장 등은 육안 확인이 필요한 경우 조도 540룩스 이상을 유지해야 합니다. 신속한 입고 검수 후에는 제품 보관 온도 기준에 따라 실온 보관 또는 냉장, 냉동 보관해야 하고, 검수 기준에 부적합한 경우에는 별도의 지정된 장소에 식별 표시하여 보관하고 반송 폐기 등의 조치를 취한 후 기록 관리하세요. 입고 검수실에는 외부 노출로 인한 해충 관리를 위해 포충등 및 구서 트랩을 설치하여 관리해주세요.